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맛상무입니다. 좀 평소하고 다른 모습으로 서 있어요. 어, 분위기도 좀 다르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각 잡고 섰습니다. 어, 심각한 얘기 아니에요. <laughs> 그냥 여러분한테 몇 가지 드리고 좀 부탁 말씀도 드릴 거 해서 이렇게 자리를 섰습니다. 아유, 어색하네요. 자, 이 영상은요, 그냥 길게 한 번에 쭉 말씀드리고 그냥 이렇게 마가 뜨는 부분, 끊기는 부분만 딱딱 잘라가지고 전혀 편집 없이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이 년 반 됐고요. 이 년 반 동안 쉼없이 달려왔고 영상 한 구백 개 정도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동안 사십팔만이라는 어마어마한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자, 사십팔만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항상 힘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지적해 주시고 힘내라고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그동안에 보람도 많았고 너무 즐거웠지만 사실 힘든 점도 잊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 힘든 점은 잘 말씀을 안 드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힘듭니다, 어쩝니다 이런 얘기 잘 안 했는데, 저는 오늘은 좀 속내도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하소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힘을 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섰습니다. 자, 사실 제가 유튜버하고 그 회사 일하고 겸업하는 거 아시죠? 전업 유튜버로 해도 사실 힘든 스케줄인데 두 가지 하면서 하다 보니까 둘 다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서 요새 좀 너무 고민되고 힘듭니다. 아, 이것도 제대로 저것도 제대로 못하고 거의 오십만이 다 돼가는 유튜버인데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요즘에 사실 조금 부끄럽기도 해요. 퀄리티도 그렇고 컨텐츠도 그렇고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는데 매일매일 일영상을 하다 보니까 그 의무감에 그리고 그 루틴대로 하다 보니까요, 부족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되돌아보면은 영상 잘 안 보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좀 욕심 부리고 조급함도 영상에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오십만을 넘어서 그 이상을 보다 보니까 무리수를 좀 두는 때도 많았습니다. 맛상무 어그로 많이 끈다고 구독 취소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사실 어그로는 앞으로도 안 끈다고는 말씀 못 드려요. 왜냐하면 유튜브는 어그로를 끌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나쁜 어그로하고 착한 어그로가 있잖아요. 나쁜 어그로는 들어가 보니까 꽝이더라. 착한 어그로는 들어가 보니까 내용과 맞더라. 착한 어그로를 끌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런 조급함에서 나오는 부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이기도 했고, 맛상무가 왜 이렇게 조급해, 그리고 초심을 잃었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처음에 가졌던 생각, 이런 마음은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다만 처음에 하던 대로 하면은 안 됩니다. 망합니다. 예. 사실 맛상무가 유튜버를 시작한 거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겠다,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 일도 안 하고 그냥 시작했어요.
그냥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운이 좋았죠. 그런데 지금 환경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더 많은 생각과 기획과 계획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상당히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힘들다고 말씀드렸는데 좀이 아니라 많이 힘들기도 하고요. 그 힘듦의 근원은 제가 몸이 힘든 것도 있지만 제가 제 일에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구나, 제 영상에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그게 가장 괴롭더라고요. 그러면 안 할 것이냐? 아니에요. 저는 평생 할 겁니다. 유튜브 평생 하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조금만 힘을 빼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상태는 욕심도 과하고 이 년 반을 달려오다 보니까 혈압이 여기까지 찬 상태 같고요. 풍선에 바람이 가득 들어있는 상태 같아요. 그래서 풍선을 빵 터뜨리지 말고 바람을 조금만 뺐으면 하는 생각에 우선 영상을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일주일에 일곱 개 올리던 걸 일주일에 두 개, 세 개로 줄이는 건 아니고요. 한 개 정도만 <laughs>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월요일에 영상 안 올라오죠? 월요일만 영상 안 올려도요, 여유가 있고 생각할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이 년 반을 안 살아봤기 때문에 이 여유가 상당히 중요하고 소중해요. 자, 그리고 주말에 생방송을 했죠. 주말 금토일 중에 이틀을 했는데, 아, 지난주, 지지난주 방송을 안 했습니다. 제가 주 칠 일 영상이 노출되고 주말에 방송까지 노출이 되면 아홉 번에서 열 번 여러분한테 찾아가는데 그게 과연 좋은 것이기만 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맛상무 좀 지겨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방송을 켜고 싶지만 정말 못 참을 정도까지 한번 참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켜면 더 즐겁고 더 반가울 것 같아요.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년 반 동안 격려가 구십구 퍼센트지만 악플과 심한 말들도 참 많기는 많았어요. 그게 이제 여러 개 받다 보니까 생각나는 악플들도 있고 하는데, 이거 악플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제가 처음 받았던 댓글이 제 가슴속에 가장 남는 댓글이었어요. 나이 사십 중반에 시작하면서 해도 될까? 주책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영상을 올렸는데 무슨 아저씨가 저런 걸 해. 욕설을 섞어가지고 어이없다, 그만둬라 이런 댓글이 있어서 일주일간 제가 끙끙 앓았습니다. 내가 잘하는 걸까라는 생각. 하지만 지금은 웬만한 악플들은 다 괜찮아요. 그리고 그냥 저에 대해서 조언해 주시는 분들 다 금과 옥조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정말 심하신 분들도 많아요. 제 가족을 위해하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상욕을 섞어서 밑도 끝도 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주 심한 건 지우지만 그냥 욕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아, 저도 같이 그냥 댓글을 달까 하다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행복하세요 다섯 자만 씁니다. 지나시다가 제가 대댓글로 행복하세요 라는 걸 보시면 좀 심한 댓글이었구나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구십구 퍼센트는 다 격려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가장 많이 또 듣는 얘기가 광고라는 얘기, 그 얘기를 상당히 많이 듣거든요. 어디 가서 맛있게 먹으면 광고라고 하시는데, 음, 맛있게 먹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어떤 때는 기분이 좋아서 좀 더 더 칭찬을 해줄 수도 있고 한데, 그러면 돈 받았다 하시는데 사실 제가 돈 받고 어디 식당 가서 그런 적은 없어요. 그리고 광고할 때는 제가 광고도 하고 나눔도 하고 다 커다랗게 써서 붙이고요. 제가 광고 한 걸 광고 아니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해명하라고 계속 댓글을 다시는데 해명할 게 있어야 해명을 하죠. 제가 그 광고 속여갖고 하면서까지 돈 몇 푼 그렇게 벌고 싶은 생각 없고요. 저는 리뷰하는 사람입니다. 리뷰하는 사람이 그냥 다 좋다고만 할 수 없잖아요. 하지만 옛날에는 식당 같은 데 가서 요만한 꼬투리를 침소봉대하고 야, 요거 내가, 요건 내가 눈에 보였어 해가지고 막 신나서 얘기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어떤 분들의 생업이고 어떤 분들의 가업입니다. 식구들의 삶이 달린 거예요. 제가 뭐라고 막 나쁘게 얘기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아닌 거는 그냥 조용히 표정으로 아니면 조용히 순화시켜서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 진짜 아니면은 말씀을 안 드려요. 그거를 막 뭐라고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약해졌다, 돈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심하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제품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 때 나쁜 점은 좀 순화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맛상무 꼰대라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예, 나이가 제가 이제 사십 후반으로 가기 때문에 아, 그럴 수 있죠. 근데 꼰대, 꼰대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제 꼰대라는 사전적 의미와 제가 생각을 해볼 때는 이런 것 같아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행동 양식이나 아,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는 거, 그걸 이제 손쉽게 꼰대라고 하는 것 같고요. 맛상무도 그런 모습이 보였나 봐요. 항상 조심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안 했으면 지금보다는 훨씬 꼰 쪽에 가까웠겠지만, 그래도 많은 계층과 화합하고 소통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래도 많이 변했어요. 앞으로 제가 사람을 만나든 제품을 대하던 어떤 걸 하던 간에 그런 그 자세, attitude, 그리고 예의는 꼭 지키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어요.
저는 그렇게 인격이 고매하거나 그렇게 천사표는 아닙니다. 저한테 맛상무 인성 인성 좋다고 칭찬해 주시는 글을 들으면 사실 그렇지도 않아요. 나쁜 놈도 아니지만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먹을 거 좋아하는 동네 아저씨, 좀 밝은 아저씨로 봐주시지요. 저를 그렇게 인격 고매한 사람으로 안, 보셔, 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불편해요. 불편합니다. 제가 요만큼만 잘못해도 이렇게 크게 보일까 봐 저는 그냥 동네 아저씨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 저 얘기 하다 보니까 말이 많아졌는데요. 결론은 조금만 쉬면서 열심히 다시 달려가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오십만 했으니까 오십만에서 이제 힘을 내서 백만까지 열심히 달려갈 거고요. 제가 지치지 않도록 영상은 조금 줄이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년 반 동안 해왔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데 부탁드릴 거는 어, 구독을 누르지 않고 보시는 분들이 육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이 뜨니까 그냥 구독했는지 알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구독을 안 누르시고 그냥 보시는 분도 있는데, 자, 부탁드립니다. 맛상무 영상 구독하시면 즐거운 영상, 유익한 영상 거의 매일 찾아갈 테니까요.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도 눌러주시고 점 하나 찍더라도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 팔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다이아 페스티벌이 있는데 제가 팔월 구일 날 등장을 하고 제가 출연을 합니다. 그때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그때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드렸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